자, 안녕하십니까, Yang Goon입니다. 일단 지엠씨 뷰익 dealership에 왔습니다. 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델이 있는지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서 있으면 보고 촬영해서 올게요. 자, 일단 이제 매장에 들어왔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오 년형 지엠씨 유콘 에이티포 등급입니다. 에이티포 등급이고 전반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판매가 된 차량인데 어, 라이트 상당히 멋지네요. 확실히 쉐보레 타호보다는 좀 높은 등급이라서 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어, 얘가 지금 이칠오에 육십에 이십 인치 들어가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형상도 어, 완전 전투적으로 생겼죠. 그 다음에 타이어 패턴도 그렇고 산악용으로 조금 오프로드 지향성이고 에이티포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안에 한번 보면 아카디아 확장판이죠. 아카디아 보셨죠? 어, 카본 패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 trim 자체가 가성비 trim이거든요. 가성비 trim이라 가지고 어, 상당히 괜찮게 나왔어요. 옵션 사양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에이티포라고 로고, 로고 들어가 있고요. 실내 수납 공간, 그 다음에 똑같이 유에스비랑 들어가 있고요. 얘도 똑같이 어, 얘는 따로 안 보이네요. 이게 없구나. 네, 여기 단차가 없네요, 여기가. 근데 또 드날리 가면 또 모르겠어요, 있으려나. 다음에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글러브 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 에이티포라고 되어 있죠. 옆에도 에이티포라고 되어 있고, 뒷좌석 와, 문 진짜 개방감 장난 아니다. 이거는 사이드 스텝이 이미 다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에이티포 어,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다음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얘도 똑같이 버튼이 존재하네요. 여기에 버튼이 존재해서 접으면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되어 있어요. 한 번 더 누르면 똑같이, 어차피 프레임은 똑같이 공유하고 parts만 다르고 디자인만 조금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같은 회사라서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다음에 삼 열 공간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 금방 확인되실 거예요. 되게 공간, 시트 공간감은 자체는 되게 잘 빠져 있죠. 그리고 위에도 어, 똑같이 이렇게 어, 통풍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유에스비-C 타입 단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뒷좌석 어, 히팅 시트가 들어간 가성비 모델이라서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여기도 백십 볼트 어, 에이씨 파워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똑같이 들어가 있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디자인 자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는 이거 손대지 말라 그러니까 똑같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쫄, 짧죠. 보셨던 서버번 같은 경우에 되게 긴데 얘는 short body 버전이에요. 에이티포는 보통 이제 GMC 유콘 같은 경우에는 엑스엘로 표현합니다. 엑스엘, 엑스라지로 해서. 그 다음에 뒤에 머플러 팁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보세요. 검은색으로. 확실히 검은색이 멋지긴 하죠. 얘 같은 경우에도 앞에 살짝 그 블랙으로 smoky 처리되어 있고, 얘도 블랙 크롬이 살짝 들어가 있죠. 여기 들어가 있고, 포인트로 에이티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쉐보, 쉐보레랑 이쪽 부에 어 약간 오프로드 지향성은 전부 다 이렇게 빨갛게 견인 훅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대부분. 그래서 포인트를 줘서 되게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around view 지원하게끔 카메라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기능은 대부분 거의 비슷하죠. 여기 보시면 기능은 쉐보라, 쉐보레랑 다 똑같습니다. GMC 똑같고, 진짜 아카디아 확대판 같아요. 터치 패널 보셨던 그 모든 게 터치로 되어 있고, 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대신 얘는 저게 없네요. 그 뭐지, rear view 카메라, 카메라는 없고, 어, 미국 버전인가? 그거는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미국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얘는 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뒤에 헤드레스트 뒤에 그 스크린이 달려 있던데 얘는 캐나다 버전은 또 원가 절감으로 들어가는지 확실히 모르겠네요. 확실히 검은색이 묵직하니 좋, 좋긴 좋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샤크 안테나 같은 게 또 달려 있고요. 이렇게 달려 있고, 어쨌든 음, 지금 촬영할 수 있는 거는 얘가, 얘밖에 없다 그러거든요. 안에서 뭐 그냥 밖에서 나가기 귀찮은지 밖에서는 추우니까 나가기 귀찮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영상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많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